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어, pentakill? 이거 하면은 바로 그거 되는데 사 pentakill까지 되거든요. 일단은 올라프랑, 야, 탐켄치의 헤드라인, 와씨 그러네, 맞네. 야, 탐켄치 일곱 마리 찾았어. 여기 두 마리만 더 찾으면은 삼성이야. 이 올라프 덱을 갈까? 원래는 이게 올라프가 약간 헤드라이너를 난동꾼으로 먹고 육 난동꾼을 가거든요, 올라프 덱이. 근데 저는 이거 pentakill deck으로 갔잖아요. pentakill 헤드라이너로 먹고 pentakill 올라프 덱으로 갈까 그냥? 아 근데 아이템이 지금 사실 좀 그런데 굳이 올라프 덱을 갈 게 아니고 아이템은 사실 케일 아이템이거든요. 케일 아이템? 케일 reroll을 할까? 올라프 덱 하지 말고. 일단 그라가스 난동꾼 하나 받아주고, 어, 열혈팬? 근데 아직 헤드라이너를, 괜찮은 헤드라이너를 못, 뽑, 못 뽑았나봐요. 여기가 <laughs> 헤드라이너가 없어서 열혈팬 효과가 없네. 자, 제가 지금 보고 왔는데 올라프 덱을 가는 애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 말인 즉슨 올라프 reroll deck을 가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괜찮네요. 일단은 올라프 덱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펑크 덱을 가는 거냐? 속사포? 징크스 이성 띄울게요. <laughs> 본의 아니게 약간 인성질처럼 돼버렸는데, 아니 뭐 어차피 일 코 그냥 집은 느낌으로 그거라서 이자 안 깨지는 한 원래 저는 유닛을 집기 때문에. 아, 뒤집게 먹고 싶다. 근데 피가 구십육이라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바로 뺏기네. 저 pentakill 먹었으면은 십 pentakill 메탈마니아도 노려볼만 했는데 아쉽다. 지금 당장에는 갑옷을 먹고 거결을 그냥 봅시다. 예. 피바라기 볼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망토 이 원짜리 먹을라 그랬는데 이거 차이로 지금 이자가 계속 십 원 단위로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저거 이런 차이로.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갑시다. 다음 pentakill이 모데카이저잖아. 한참 남았네. 삼 코 유닛이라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 이거 그냥 거결 그냥 하나 만들겠습니다. 연승 중이니까. 어, 여기 이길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 애니. 지금 열혈팬으로 적투, 적투까지 들어간 릴리아라 빨리 이거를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침투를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 전에 올라프가 쭉, 아니 근데 이거 나 메탈마니아라 처치가녀 하면 체력이 좀 차긴 하는데 약간 사 퍼센트씩 차긴 하는데 이길 수 있겠는데 이거? 이겼다. 아, 올라프 죽었네. 그래도 이길 수 있잖아. 그렇지. 아유, 그래도 이겼네. 나이스. 삼 연승 좋습니다. 어우, 올라프 다섯 마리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못 이길 것 같은데? 아, 이거 오 레벨에다가 피 백짜리를 만났는데 이게 메커니즘상 앞라인을 못 뚫는데 구인수 대천사로 점점 세지거든요. 여기는. 이거는 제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아, 이거 연승을 <laughs> 크립전에 또 끊어졌네. 아쉽다.
오, 세트 나이스. 이거는 그 난동꾼 받을 수 있겠죠? 탐켄치랑 같이 사난동꾼. 망토 좋다. 어, 망토 아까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 아니 뭐 세트가 이성이 왜 붙어 이게 얘가. 올라프 여섯 마리 나이스. 딱 여기까지만 하자. 씨씨기는 필요가 없어요. 이 메탈매니아 자체가 씨씨기 그거 면역이라 필요가 없고. 레드? 단결로 방마저나 올릴까? 방마저 올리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pentakill이 받는 피해 감소지 뭐 방마저가 그거 되는 거. 아니 근데 치감도 <laughs> 좋은데 이거 진짜 치감이 낫겠다 그냥. 아무튼 산안동꾼까지 받았습니다. 이제 올라프 하나씩 찾아보고. 올라프 나이스. 모데카이저도 나왔고 올라프 지금 두 마리만 찾으면은 삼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벨트랑 망토가 있어가지고 저녁 갑주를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망토 같은 경우는 피바라기가 최우선적으로 더 필요해가지고 피바라기가 훨씬 더 중요하죠. 저녁 갑주보다 반각보다. 반각 같은 경우는 만약에 최악의 경우에 이제 반각을 못 만든다 그러면 요릭이 반각이 있어요 스킬에. 그래가지고 정 그러면 안 만들어도 돼 사실. 자, 올라프 두 마리만 더 찾으면 되고요. 여기 이 등 <laughs> 이길 수 있는 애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뭐 탐켄치 삼성이잖아요. 여기도 뭐 쭉 지면서 갑시다. 어쩔 수 없네요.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또 전판엔 또 이겼었네. 그냥 퐁당퐁당 하면서 가라는 뜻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피바라기도 없고 아직 조합이 갖춰지지가 않아가지고 여기서 오히려 좋아. 피 깎아가지고 초밥에서 피바라기 딱 먹으면 되지. 여기서 카서스가 피바라기, 아유 씨 망토 들고 있네. 카서스 나오긴 했는데 트페 트페도 괜찮아. 근데 트페 뺏길 것 같은데 이거 쇼진. 와 됐다. 어우씨 트페 뺏길 뻔했네요. 여기가 지금 비에프 소드로 쇼진 만들라고 먹으려 그랬네 트페. 아 이제 저거 올라프 좀 붙여줘라. 하나 남았어. 케일이성 나이스. 피바라기 하나 만들어주고. 올라프 안 붙었네 까비. 아, 올라프 삼성 빨리 띄워야 되는데 올라프가 붙지를 않네 이거. 어, 올라프 삼성 나이스. 그래도 붙었네. 나이스. 야, 사 스테이지 안 뜬 게 어디야. 오 스테이지 정도면은 만족한다 나는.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아, 여기가 저한테 초밥에서 아이템 뺏겼던 앤데, 아, 막 정찰을 오더라고 얘가 무섭게. 그 쇼진 만들라고 했는데 제가 피바라기 만들어야 돼가지고 비에프 소드 저한테 뺏겼던 애죠. 여기는 무섭게 정찰을 오더라고요. 심지어 이기기까지 했습니다 제가. 여기는 <laughs> 약간 평소에 저같이 굉장히 저에 대한 원한이 쌓였을 수도 있어요. <laughs> 큰일 났는데 이거? 막 미친 척하고 막 pentakill 견제하는 거 아니야 여기? 일단 레벨업 치고 스테락까지 딱 만들어주면 되겠다. 나이스. 올라프 풀템은 완성이 됐네요. 그래도 다행히. 좋아요. 일단 칠 레벨까지 가서 오 pentakill은 받아줘야 돼가지고 레벨업 쭉 밀 것 같습니다. 이게 구인수를 그냥 케일한테 만들어줄까요? 결국에는 카서스가 더 세긴 한데 케일 삼성을 볼 게 아닌 이상 어 뭐 쇼진 아이템이 전혀 각이 안 보여가지고 그냥 구인수를 마나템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써도 될 것 같거든요. 뭐 안 나온 걸 어떻게 해, 그쵸? 그냥 구인수 주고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Reroll 포온에 하나? 난동꾼 pentakill 많으면 좋아가지고 포온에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포온에 가자. Reroll 포온에. 구인수로 이거 피관리 좀 하고. 어디 갔어? 일단은 오 pentakill까지 받아줄게요. 춤꾼도 활성화가 되고요. 일단은 팔 레벨에 reroll 쳐가지고 전략가의 왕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 팔 레벨에. 어, 그라가스 이성 감사합니다. 아, 연승 중인 일 등 만났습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이기는 거. 이길만 한 것 같은데 여기, 여기가 펑크가 겹쳤구나. 체력 차는 것도 그렇고 해가지고 이거 이겼네요 제가. 처치관이 하면 올라프 체력 차는 것까지 해가지고. 그렇지, 올라프 징크스한테 붙으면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리지. 그렇지, 나이스. 연승 끄는 거 좋습니다. 이거 아무무도 견제할게요. 어, 비에고가 나왔어? 이러면 케인이랑 이다나 받아도 되겠는데? 팔 레벨에? 연승 중이니까 그냥 이렇게 레벨업 칩시다. 이거는 이번 턴에 레벨업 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연승 중이기 때문에. 아, 여기 결국 투쇼진 만들었네. <laughs> 비에프 소드 늑대에서 하나 더 먹었었나봐. 초밥에서 하나 먹었다고 치고 늑대에서도 하나 먹었나봐요. 어휴, 결국에 투쇼진 만들었네. 비에프 소드 하나도 없이 연운만 두 개 있더만 아까는. 올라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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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프 그렇지 나이스. 굉장히 강합니다 지금. 이거 팔 렙 reroll 칠라 그랬는데 그냥 구 레벨까지 가서 reroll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팔 레벨에 어차피 이게 자리가 안 맞아요 시너지가. 구 렙 reroll 칩시다. 이거 그냥 충분히 강해가지고 구 렙 reroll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쇼진 복원 구인수 케일. 어, 진짜 됐는데? 쇼진의 복원? 애매하게 이 단 아이템 들어가는 것보다 그냥 지금 아이템 구성이 이렇게 가는 게 더 셀 것 같거든요. 얘한테 아이템을 주는 게? 요렇게 그냥 가겠습니다. 케일한테 아이템 줄게요. 오우 씨 뭐야 이거. <laughs> 결국엔 여기 또 만났고 이 용발톱까지 있어버리네. 아, 열혈팬이 구원이구나 탐켄치는. 보통 탐켄치한테 열혈팬을 받을 일은 없기 때문에 어, 몰랐네요. 근데 저도 지금 앞라인이 튼튼해가지고 앞라인이 튼튼한 것끼리 붙으면은 지금 저는 케일이 훨씬 더 세잖아요 나르보다는. 근접이랑 원거리에 이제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그렇지 비에고 이성 나이스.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저, 저런 조합은.
이템은 지금 트페한테 들어갈 아이템인 것 같고요. 트페가 아직 이성이 안 붙었기 때문에 음, 나미로 빌드업을 하는 것 같아요. 갈아탈 지금 타이밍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블리츠 견제하겠다 그러면. <laughs> 어, pentakill 나왔는데 상징? 이거 먹고 싶다. Nice. Pentakill <laughs> 상징 하나 먹었네요 그래도. 오케이, 자크 나왔고. Pentakill 상징을 누구를 주지? 일단은 저거 케인한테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그러면은 이거 그냥 케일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이다나 이다나를 쓰고 싶은데 이러면? 근데 이거 그냥 쓰다가 사실 팔고 아칼리 같은 애한테 넘기고 처형자로 갈아타도 되긴 해요. 카서스 쪽으로. 꼭 이거 케인한테 준다고 케인을 꼭 끝까지 쓸 필요는 없긴 합니다 사실. 만약에 여기서 케인이 이성이 붙어버린다? 그러면은 케인의 성의를 봐서라도 이다나 쓸 수도 있습니다. 이거 그냥. 그러니까 케인이 잘 떠야 돼요. 아니면 안 씁니다. 저도. <laughs> 케인이 떠야 됩니다 이거. 어 잠깐만, 이거 좀 센데 여기 좀. 올라프 좀 버텨주면은 케일이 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죽어버렸네. 아쉽다. 아, 이게 연승이 여기서 끊어져 버렸네. 자크랑 모데카이저 나이스. 그러니까 육난동꾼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좀 빨리. 어, 애니 삼성 붙었구나 여기. 그리고 지금 제가 사실 그 reroll을 안 치고 구 레벨까지 가는 것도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지는 게 당연합니다 지금 사실. 그쵸? 지금 남들이 한 타이밍 세졌을 때 지금 저는 큰 그림을 위해서 구 레벨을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겼네요. 이거 죽은 것 같은데? 들어가시고요. 나이스. 나르 이성 붙었고 이제 레벨업 해야 돼요. 오, 딱대. 구 레벨 딱대. 나이스. 야, 일라오이나 하나 줘봐라. 일라오이. 카서스가 나왔어? 근데 파, 살 수가 없죠. 저 자리에 카서스가 나오네. 대천사 카서스 하나 섞을까? 카서스 대천사 그냥 하나 주고 이진듯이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 대천사 하나만 가자. 대천사 하나만 갈게요 그냥. 카서스 아니 아니 대천사 하나 나쁘지 않지. 그냥 이거 케일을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오, 케인 저거 돈 뽑아왔어. 나이스. 카서스 나왔다. 나이스. 잠깐만, 그러면은 칠 pentakill 됐거든요 일단은. 아예 육난동꾼 받을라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케일을 삼성을 볼까? 그냥 이대로 이 아이템 주고 니코도 있어가지고 케일 삼성 충분히 볼 수 있을 거. 아니 근데 탐켄치는 팔지 말아야 되는데 혹시 육난동꾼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어렵다 어려워. 모데카이저가 아예 안 들어가 있구나 지금. 모데카이저를 안 쓸 것 같아요 이거. 모데카이저 안 쓸 것 같다니까 또 나오네. <laughs> 내가 파는 거 나온 거야. 어. 그렇지, 여기 죽었고 들어가시고요. 여기를 여기한테 지네 제가 계속. reroll을 좀 더 쳐가지고 좀 더 세져야 될 것 같은데. 카서스 이성?
카서스 이성 일단 붙었다. 이러면 이길 수 있을까? 한번 봐볼까요, 전투를? 좀 잘 붙은 펑크긴 해요, 여기가. 아까부터 지금 어우, 올라프가 녹아버리는데 이거? 카서스 스킬 썼는데 지금 앞라인이 못 버텨. 이거 육난동꾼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만약에 초밥집에서 pentakill 상징을 하나 더 먹는다면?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져. 아, 펑크가 나오냐. 아, 케일 삼성 보겠습니다 그냥. 아, 그 일라오이 하나 없나? 일라오이가 들어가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이기기? 육난동꾼 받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나 이제 한 번 더 지면, 아니 죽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일라오이 잠깐만. 내가 봤을 때는 pentakill을 케일을 빼자. pentakill을 낮추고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아이템 그럼 이렇게 괜히 넣어놨는데 총검을 요릭 줄걸. 케일 그냥 쓸라고 이렇게 갔었던 거라 조금 아쉽네요. 케일을 쓸라 그랬어 그냥. 이래도 지나? 육난동꾼 받아도 지네. 야, 이거 좀 많이 흘렸는데 이거 지겠, 죽을 수도 있겠는데? 오우씨, 피 일 차이로 살았다. 어, 저기가 좀 많이 센데? 어, 포온에 받았다. 요리기성 나이스. 자, 칠 pentakill 육난동꾼 됐거든요. 이제 포온에까지 받아가지고 칠 pentakill이 되긴 했습니다. 그래도 세트 삼성에다가 복원 그냥 얘 주자. 길이 다 막혀버렸네, 길이. <laughs> 자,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이제 조합이 좀 세지긴 했거든요, 많이. 이래도 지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는. 좀 많이 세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성작 다 붙었거든요, 일라오이 말고는. 이래도 지면 뭐 어쩔 수 없고. 이제 좀 되지 않냐? 와, 이거 졌다. 아, 너무 아쉽다. 까비. 아, 잘, 펑크가 너무 잘 커가지고 초반부터 뒤집을 수가 없었네요. 아쉽다. 이거 근데 잘하면 이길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배치 디테일이 좀 모자랐네. 아쉽다. 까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